활 한 자루 있을걸? 있죠? 탄약이 4발밖에 없는데? 너 탄약 가지고 있는 거 있냐? 5발? 장작은? 장작도 파네. 무기품 지금 필요 없고. 좋아. 9발. 3번 쓸 수 있는 양인데. 자, 이렇게 가져가고. 아, 위에. 이 정말, 아, 아까 전에 이거, 아, 그 일찍 안 했어도. 있는데, 있는데, 있는데? 아유, 씨.
일단 여기다 넣어놓고요. 자, 이번에도 얘 죽으면 크베타 또 혼자 살아남아야 돼. <laughs> 뭔 저주의 여인이야. 만약 얘까지 죽으면. 빨리 와라, 야. 뭐하냐? 총알 없을 텐데? 저긴 약품 있고. 없어요, 없어. 뭐 이거나 쓸어놓을까? 총알이 지금 9발밖에 없는 그거라서. 와라. 먼 거리 사격으로 하면은 근거리를 못 하잖아요. 제가 저기서 총을 쏘는데. 하는 방법이 있나? 한 방에 되는데? 되잖아. 되네. 되면 됐어요. 되면 됐어.
아무도 안 내려오지? 오케이. 예, 뭐 안톤이 여기서 희생했지만. 아, 이거 왜, 아, 그때 그 기다리고 할 걸 그 왜 죽어가지고, 씨. 인내심이 필요해, 인내심. 야야야. 저 뭐냐? 자, 문 열어놨지? 문 확인해야지. 아따. 시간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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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야, 어차피 지금 못 간다. 총알 여기다 놓고 통조림이나 가져가. 어차피 지금 못 가, 지금 못 가, 지금 못 가, 지금 못 가. 왜 이렇게 우왕좌왕해? 아, 못 쓸 것 같은데? 에이씨. 아까 이렇게처럼 기다려서 안톤을 살렸어야 되는데, 아, 씨.
아무 일 없어요. 아까 안톤을 정말 살렸어야 되는데 기다려가지고, 아, 괜히 이거 어떻게든 해보겠다고 괜히 움직움직 하다가 씨. 많이 갖고 왔다, 야. 그러게요. 아까 내가 말도 다 해놨잖아. 예, 천천히 하면 된다, 그냥. <laughs> 그냥 어차피 그냥 기다리면 된다고. 기다리면 돼. 내가 말해놓고. <laughs> 내가 말해놓고 지가 또 움직움직 하고 있으니. 거기에 빠루가 하나 있죠. 아, 그 세지레타가 하나 있죠. 세지레타가 하나 있으니까 이번에 세지레타를 안 가져가도 될 것 같아. 그쵸. 그렇게 해야죠. 가만히 있기. 근데 가만히 있어도 들키는 경우가 있더라. 정말 처음 당해봤는데 가만히 있어도 들키는 경우가 있어가지고. 근데 이제 위협은 없으니까 차근차근 다 무기 숨는 거 있잖아. 숨는 거. 벽에 숨는 거요. 벽에 숨는 게 있을 때 숨어 있어도 원래 난 무조건 여기 여기 이런 데 무조건 안 들키는 줄 알았거든. 들키기도 하더라고요.
야, 이거 다 가져갈 필요 없지. 나는 3층에 있고 걔는 1층에 있었는데, 씨. 들킬 일이 없어야 되는데 갑자기 뛰어오더니 날 쏘더라. <laughs> 나 움직이지도 않았는데. 일단 여기다 모아놓고. 이제 총알이 많아지겠군. 총이 뭐지? 여기 지하에 보면 총알이 쌓여있거든. 아, 그래요? 그런 경우도 있어? 공중부양돼요? <laughs> 일단 도구 쓸 건 다 쓰고. 도끼도 가져와서 다 때려 부술 걸 그랬나? 이번엔 도끼 갖고 오자. 뭐야, 뭐야, 뭐야. 왜 안 집어? 집을 만한 게 없구나. <laughs> 어차피 왔다 갔다 한번 해야 되지만 그래도 최대한 많이 가지고 와야지. 도끼 갖고 오자. 저게 의외로 이게 그 장작을 많이 주더라. 나무, 그니까 솔직히 그 도끼로 때려 부수는 이유가 장작 얻으려고 하는 건데 나무떼기 많이 주는 것보다 장작 많이 주는 게 좋지.
장작만 수집해야죠. 장작 이거 4개 이상씩 주더라고. 조그만한 게 어디서 이렇게 장작이 많이 나온지. 이게 크기에 비례하게 이렇게 주는 줄 알았더만. 뭐 그런 것만도 아니더라고. 자, 여기 나무 있지 않았나? 얘도 10칸밖에 안 돼서 사실 골라서 가지고 가긴 해야 돼. 엄마가 본다님 어서오세요. 야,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나? 한 번 더 왔다 갔다 걸을 수 있으려나? 안 될 것 같은데? 안 될 것 같다. 가야겠다. 일단 총알이 많이 필요하진 않으니까. 총하고 물. 물 일단 10병짜리 하나만 가져가고. 아, 붕대가 없네. 붕대가 있어야 되는데. 어? 아, 시간이 없어, 시간이. 아, 아직 다른 데 있을 수 있다고? 일단 약은 거래용품으로 아주 좋은 거식이니까. 아, 저기 있던 붕대를 그걸 썼어. 오른쪽에 있던 걸 썼어요. 이미 가져와서.
아, 왼쪽에도 있어요? 얘 때문에 지금 고기 또 잡혔어. 야, 고기 이게 안톤이 만들어 놓기만 하면은 이게 누가 그걸 하든 잡히는 건가? 그냥 좀 헷갈린단 말이야. 안톤이 만들기만 하면 되나? 아, 그게 맞긴 한데 사실 얘는 자기 그거는 빨리 회복이 안 되나 보네. 남의 상처는 빨리 회복하게 해주면서. 아, 춥다 야. 좀 자다가. 예, 그죠. 그런 거일 것 같기도 하고. 어? 파블 아니야? 파블도 왔는데? 와씨, 무슨 인재 대박인데? 파블 왔어, 파블. 대박이다. 어우, 파블 반가, 반가, 반가. 이 친구 이거. 이게 제가 달리기가 빨라가지고, 예. 아, 얘도 상처 났네, 근데. 침대 하나 더 만들어야지. 피곤하고. 아, 야, 야, 너 온 김에. 얘가 싸움도 못하는 편이 아니에요, 파블이. 거의 만능, 그냥, 예, 팔방미인 캐릭터라. 달리기 빠르고, 인벤토리 칸도 12칸으로, 예, 준수한 편이고, 예, 싸움도 못하는 것도 아니고요.